일찍 은퇴하기 위해 더 많은 돈을 저축해야 할까요? 닉 맥기울리, 금융 데이터 분석가, 2023년 5월 9일. 라미트 세티는 최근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. 매년 1%씩 저축률을 높이겠다는 단 한 번의 결정을 내리면 평생 동안 소비할 모든 커피 비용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3달러가 아닌 3만 달러에 집중하세요. 이에 대해 맥 바텔트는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는데 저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. 은퇴하기 전에 한 달만 더 일하면 은퇴 전 10년 동안 매년 1%씩 더 저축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3개월에서 6개월 더 일하면 30년 동안 1%를 더 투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 몇 달만 더 일하면 수십 년 동안 저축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까요? 더 많이 저축하면 얼마나 일찍 은퇴할 수 있는지 조사했습니다. 먼저 10년 동안 1%, 5%, 10%를 더 저축했다면 얼마나 일찍 은퇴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맥의 글처럼 1% 더 저축했을 경우 한 달만 은퇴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면 희생할 가치가 있을까요? 아마 없을 것입니다. 하지만 1%의 저축으로 1년 일찍 은퇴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좋은 소식은 1%씩 저축률을 높이면 얼마나 일찍 은퇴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나쁜 소식은 당신의 저축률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연간 10만 달러, 1억 원을 벌고 그동안 꾸준히 저축해왔으며 이제 10년 후에 은퇴하려면 연간 5%만 저축하면 목표를 달성하는 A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. A가 저축률을 1%, 총 6%로 늘리면 1년 더 일찍 은퇴가 가능합니다. 이제 1억 원을 벌고 10년 뒤에 은퇴하기 위해 연간 50%를 저축해야 하는 B를 가정해 보겠습니다. 저축률을 1%, 총 51%로 높이면 얼마나 더 일찍 은퇴하게 될까요? 약 1개월입니다. 이 단순한 예는 이미 저축률이 높은 사람들이 저축률을 높일 때 원래 저축률이 낮은 사람들에 비해 얼마나 더 적은 효과를 보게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이 그래프에서 저축률이 5%인 경우 6%로 늘리면 18개월 더 일찍 은퇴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축률이 15%인 경우 16%로 늘리면 단 6개월만 일찍 은퇴가 가능합니다. 1%가 아닌 5%와 10% 추가 저축률 그래프는 다음과 같습니다. 현재 저축률이 5%인데 이를 10% 늘려 저축률이 총 15%가 되면 6년 일찍 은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현재 저축률이 40%이고 이를 10% 늘려 총 50%가 된다면 약 1.5년만 시간이 단축됩니다.
제가 얻은 가장 큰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저축률을 높이는 것은 저축률이 적은 사람들에게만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일단 많이 절약하여 저축률이 높았다면 더 많이 절약해도 바늘이 움직이지 않습니다. 위 표에서 볼 수 있듯이 현재 저축률이 25%라면 1%를 더 저축해도 은퇴 시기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합니다. 돈을 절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축률에만 지나치게 집중하다 보면 재정의 다른 영역을 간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것과 현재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것 사이에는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제가 오랜 기간 고민했던 부분인데 여기서 얻은 중요한 돌파구는 세세한 저축관리에서 미래 소득 증대에 중점을 두고 할 수 있을 만큼 저축하라는 철학으로 사고방식을 전환한 것입니다. 결국 더 저축하고 일찍 은퇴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매우 개인적인 결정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. 감사합니다.